안녕하십니까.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좌파 유튜버들에게 많이 모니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지피지기면 100점 불 테니까. 실제 그 이재명 오랜 측근들 캠프나 또 이제 민주당의 그 방송 패널들, 그 다음에 그 좌파 유튜버들, 옛날에 제가 출연도 많이 했지만 계속 이 모니터를 많이 합니다. 혹시라도 이게 그 정보 수집 될 게 없나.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떤 단서를 하면 교차로 체크를 해보죠. 근데 그 이동형 TV 유명하죠. 이동형 TV. 이동형은 이제 그 방송 작가인데 그 유명한 좌파 유튜버입니다. 실제 옛날에 계엄할 때요. 계엄할 때 그 김어준하고 이동형한테 이재명이가 제일 먼저 전화했답니다. 김어준한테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통화한 게 이동형이다. 그 정도로 이게 그 좌파에서는 유명한 게 그 유튜버 중에 하나입니다. 박시영, 이동형, 그 다음에 김어준, 이런 게 그 이재명한테 실제 영향을 주는, 뭐 이게 뉴탐사나 뭐 서울의 소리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이런 거는 이게 그냥 가십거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이재명한테 상당히 영향을 주는 이런 게 유튜브가 박시영, 이동형, 김어준 이런 게 유튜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요, 아주 이제 그 의미 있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걸 가지고 이게 또 여러 군데 확인돼 봤지만 뭐냐면요, 이재명이가 이번에 그 조각 인사를 하잖아. 인사를 하는 게 그 목표가 뭐다? 목표가요, 내년에 지방선거 전석, 광역단체장 기준으로 전국 전석을 석권하는 목표로 체급을 올리기 위해서 이번에 인사를 한다. 이런 게 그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동형 방송에 그대로 놓은 겁니다. 근데 그 좌파 언론 보도에도 나오고 제가 이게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또 이재명 접근한데, 그래서 이게 그 팩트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인사가 뭐 이게 뭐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뭐 이게 장관들 뭐 5년 하고 3년 하고 이게 아니고 전부 이게 그 1년 정도 해가지고 1년 정도 체급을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대로 지방선거에 다 투입해서 전국의 17개 광역단체를 석권하자. 이게 목표라는 거예요, 내부에. 이걸 노골적으로 이동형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또 이게 언론 보도도 되고 있고 실제 여러 루트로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 자들은 이게 나라고 뭐고 무조건 이게 선거 승리 이거밖에 없어요. 이재명이가 어제 그 김용태, 송언석 어제 그 여야 회담 있잖아요. 제가 하지 마라 그랬잖아. 가봤자 이게 밤 아무 의미가 없다고. 오색 국수를 먹든 뭘 하든 아무 의미가 없는 이게 여야 회담 하지 마라 그랬잖아. 이재명한테 덜덜이만 쓴다고. 아무것도 이게 얻은 게 없잖아. 주는 게.
근데 거기서 이재명이가 아이 선거는 무조건 이기고 봐야 됩니다. 뭐 선거는 이기고 봐야 됩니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몸값을 올려가지고 지방선거를 이게 석권하려고 그래서 이게 그걸 기준으로 인사를 한다 이 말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게 제가 그 방송한 걸 소개하면요. 그 기사와 방송을 좌파 신문 기사와 그다음에 그 방송을 소개하면요. 이게 민주당이 당직자도 이게 그 인터뷰를 했네요. 그 신문에서, 좌파 신문에서 실제 이런 데 기사가 났습니다. 자, 그럼 이게 하나하나 보자고요. 어딨냐? 이게 주간경향이 난 기사입니다. 주간경향 정용인 기자. 그러니까 이동형 TV 방송하고 이걸 인용하고 그다음에 민주당 당직자 인터뷰를 따가지고 주간경향에서 실은 이런 게 기사입니다. 이번 인사, 이재명의 인사 기준은 지방선거에 맞춰져 있다. 체급 올려서 전 17개의 석권을 목표로 한다. 이런데, 자, 그러면 이게 예를 드는 게 그 기사에 나오지만 서울은요. 서울은 이제 그 김민석입니다. 그러니까 김민석이를 총리 좀 시겠다가 다음에 총리 할 사람 많으니까 한 1년만 해. 몸값만 올려. 그러기에 서울시장 나와서 네가 오세훈이든 뭐 누구든 뺏어와. 김민석이를 서울시장 하기 위해서 총리. 왜 서울시장 나가려면 이게 또 옛날에 김민석이가 서울시장 나온 적도 있거든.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와, 역시 이명박이에요. 이명박은 신화적 인물이니까 이명박이 대통령이 그때 한때 인기 좋았거든요. 완전히 막 야망의 세월, 그때 유인촌 노는 드라마 있잖아요. 원래 신화적 인물이잖아요, 이명박 대통령. 그때 그 김민석이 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서력해. 그래서 이게 그 총리를 시킨 게 서울시장 만들기 위해서 몸값 올리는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강훈식. 그렇죠. 비서실장. 강훈식이도 이게 뭐 비서실장 오래 시키겠습니까? 어차피 이게 임기 5년에 여러 명 할 사람 많은데 강훈식이 너기 그 한 1년 하다가 이게 나가서 충남도지사. 지금 누구야? 그 김태흠인가? 충남에 뭐 있잖아요. 우리 김태흠이죠. 김태흠. 아산. 강훈식에게 충남도지사 가서 뺏어와. 비서실장까지 시키면 충분히 안 되나? 충청도에 우리가 뭐 다 이긴 지역 아니냐. 더 국민의힘이 지리멸렬하니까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강훈식 충남. 그 다음에 그 황당기 전재수입니다. 전재수. 이자는 그 돌직구나 방송에 많이 놓았던 사람이죠. 저도 잘 아는 저보다 1년 후배인 그럴 거예요. 전재수, 야, 부산시장이 얼마나 중요해. 해볼만해. 부산도 이게 지금 지지율 비슷하잖아. 특히 국민의힘은 지리멸렬한데 우리가 이겨. 너기 필요하면 해수부 장관 한번 시켜줄게.
해수부 부산 온다잖아. 뭐 2028년에 좀 늦게 와도 아니 뭐 온다고 하면 이게 되지 뭐 나중에 안 오더라도 일단 이게 해수부 장관 시켜주고 옮겨올게 부산에. 이러면 이게 너 딴한 당상이야. 네가 부산시장 해. 이러고 있다는 거야 지금. 전재수가. 지금 이게 부산에 아마 유일한 국회의원이죠. 전재수. 원래는 이게 별것도 아니에요. 그 전부 다 이게 뭐 타계 노무현의 가방 못지 아무것도 아닌 애들인데 최인호나 지금 부산에 참 심각합니다. 전재수 부산. 그 다음에 그 안 되면 이게 그 바둑이도요. 바둑이도 이게 김경수도 경남에 또 보낸다 그래. 와, 행안부 장관에 거론됐잖아. 근데 누가 될지는 몰라. 행안부 장관에게 워낙 실세거든. 이제 부총리로 격상된다고. 행안부가 이게 만약에 수사기관이 개편되면 중대범죄수사청과 경찰청을 다 거느려. 그래서 이게 부총리 격상 이야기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으로서는 바둑이 김경수를 시킬까? 아니면 이게 그 자기 진짜 믿는 비서실장 했던 옛날에 자기도 비서실장 시켰잖아. 부인도 하고. 이해식이죠. 이해식 강동구에. 이해식이를 시킬까? 진짜 이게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아니면 이게 바둑이 김경수식에서 경남지사 보낼까? 아마 이게 모르죠. 처음에 바둑이 좀 시켰다가 경남지사 보내고 이해식이를 시킬지. 뭐 1년씩만 해라 이거야. 할 사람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경남지사로 행안부 장관 시키고 김경수를 이게 내보내 이런 말도 기사에 놓는다는 거지. 그게 기사야, 기사. 이런, 그러면 이게 김경수하고 전재수가 놓으면 부산 경남 묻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상호는 뭐 원래 소문이 자기 나간다 했잖아. 우상호 정무수석 한번 시키고 강원도로 나갑니다. 그거는 고향이 강원도니까 서울은 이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상호는 강원도에서 자기가 뭐 공헌하니까 그건 나갈 겁니다. 그러면 이게 김진태하고 또 이게 빅매치가 되겠죠. 김진태. 이런 식으로 전부 이게 한 자리 줘가지고 지방선거 차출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게 17개인데 우리 옛날에 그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싱가포르 산토사 만날 때 그때 우리 최악의 지방선거 한번 치렀잖아요. 와, 그때 대구 경북만 건졌잖아. 제주도의 무소속으로 원희룡, 무소속으로 원희룡 하나에 건지고 그 외에는 우리 대구 경북밖에 안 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대구 경북도 묻겠대. 대구 경북도 묻겠대. 누구? 권오을이지, 권오을. 지금 이게 권오을이가 장관에게 거론되거든. 야, 권오을이가 투항했잖아. 국회 삼선하고 사무총장하고 권오을이가 캠프 와서니 너 장관 좀 시켜줄게. 뭐 시켜줄까? 뭐 국가보훈부 해줄까? 국가보훈부? 거기에 보훈부 시킨 다음에 경북도지사 나가. 이런다는 거야, 지금. 이게 파다합니다, 지금. 그럼 대구시장은 대구 경북이 마지노인데 대구는 누가 하냐? 이게 기사 보니까 대구는 김부겸이 하고 이제 그 또 이게 홍의락이라는 게 국회의원 됐거든요. 북구에. 제가 잘 알죠. 홍의락. 그 다음에 김부겸. 뭐 김부겸까지 나가겠나만 홍의락이는 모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대구도 거기에 또 허소라고 위원장이 있어요. 현재 위원장. 이름이 독특해. 현재 위원장. 대구도 그 표가 뭐 모르죠. 허소. 이게 지금 현재 민주당 위원장이에요. 뭐 나도 한번 나갈까 뭐 이러고 있는데 홍의락이나 특히 김부겸이를 내보낸다. 그러면 이게 석권 한번 해보자. 지금 대구는 무주공산이야. 왜냐하면 이게 홍준표가 나가고 실제 그 노리는 사람 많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대구는 이게 국민의힘 쪽에서도 뭐 유영하 변호사부터 얼마나 많아. 거기 그 윤재옥 원내대표도 있고 주호영 의원도 있고 거기 뭐 얼마나 많아. 근데 1대1로 하면 이기지 우리가. 근데 또 개혁신당이 뭐 분열돼가 개혁신당이 이준석이가 논다는 말도 있어요. 심지어 이준석이가 대구시장 간다는 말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는 그 보수 그 삼으려고. 그러면 이게 개혁신당도 내고 국민의힘도 내고 이게 국민의힘이 또 어떻게 분화될지 쪼개질지 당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이런 식으로 이게 3파전 가면 이게 대구시도 김부겸이나 놈에게 또 40% 30% 얻는다고. 그러면 이게 진짜 모른다고. 야, 심각하다 이거지. 왜냐하면 이게 내년에 이대로 가면 이게 최악의 상황이 오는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지금 심각하다니까. 정당 지지율도 이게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렇게 싸우고 보수가 대분열되면 큰일 난다고요. 정신 차리가 이게 보수가 단일 대우로 진짜 하나로 이렇게 뭉쳐서 전면 개혁 안 하면요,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마지막 남은 게 지방 권력인데 입법, 행정, 사법, 언론 권력까지 다 넘어갔잖아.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지방 권력인데 지금 이게 17개 석권하겠다고 민주당 이러고 있는데 우리 국민의힘은 지금 뭐하고 있냐고. 김용태 위원장은 지나간 걸 가지고 5개 개혁 가지고 뭐 다 지나간 걸 이미 탄핵 당론을 무효한 뭐야. 이미 옛날 걸 벌써 떠났는데 뭐 이걸 이게 여론조사하자고 있고, 또 이제 이거 우리 송언석 원내대표는 혁신위를 구성하자 하는데 김용태가 안 하잖아. 지금 이게 계속 싸우고 있잖아. 지금 국민의힘은 이러고 있다고. 거기다가 이게 개혁신당 분열대가 이러고 있고 또 한동훈 개판은 이게 당권자가 혈락이 돼가 지금 이게 막 당이 4분의 1 돼 있잖아. 이러면 이게 과연 이게 집권여당 초기에 내년 지방선거 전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 제가 이게 심각한 경고를 하는 겁니다. 정신 차리래, 국민의힘. 정신 차려야 된다고. 제가 그랬잖아. 이게 모든 기득권 다 버리면서 단일 대우로 하나의 집을 지어가지고 완전히 보수가 재편 안 되면 심각한 상황이 올 수가 있다. 지금 엄청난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고. 지금 이게 노골화되고 있잖아요. 이재명은 이런 식으로 이게 장관을 전부 이게 지방 선거에 차출해가지고 몸값 키워서 석권을 노리면 그러면 이게 나라가 완전히 완전히 괴물 독재가 완성되는 거예요. 지금 진짜 심각한 상황인데, 와, 우리가 이게 목이 터져라 뭐 외쳐도 제가 뭐 패널 일개 유튜버로서 뭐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이게 이런 정보나 이 방송을 외치면 이게 뭔가 좀 이게 보수 지도층들이 심각성을 느껴서 이게 다 원탁에 모여가 한번 제대로 좀 이게 그 어떻게 재편할 건지 어떻게 뜯어고칠 건지 한번 이게 그 심각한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그 이재명이가 오로지 선거밖에 몰라 좌파들은. 그러니까 이런 게 공직도 선거를 이용해서 이용해 먹잖아. 오로지 선거 승리를 위해서 이런 게 공직을 이용하는 이게 국가적으로는 엄청난 불행이죠. 불행이다. 그러나 이게 이재명이나 민주당 이런 짓을 합니다. 오로지 이게 선거밖에 몰라. 그러나 이게 우리는 이걸 막아내야 된다. 우리를 막아내기 위해서는 빨리 보수가 단일대우로 전면 혁신 개편을 해야 된다. 이걸 제가 절박하게 말씀드리고, 하여튼 이게 좌파들이 지금 현재 지방선거 출마 전략이니까 여기에 맞서서 우리도 철저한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